ONE 티비 시청자 여러분, 좋은 아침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쁘고 즐거운 소식을 전합니다. 드디어 원보야지 사이트 오픈, 원에코시스템 뉴웹사이트 오픈, 와 드디어 오엔이의 위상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원보야지 구독자분들은 원보야지 사이트에 sign in을 하고 들어가면 항공편, 호텔, 자동차, 활동, 크루즈, 휴가렌탈, 관광을 예약할 수 있는 세계 최대 여행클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원보야지 구독을 통한 다양한 혜택 경험 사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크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제는 멤버십 회원 개인 상담 예약을 통해 캐시 충전하는 방법과 원보야지 예약에 관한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아침에 원에코시스템 접속을 하니 새로운 웹사이트가 오픈되었습니다. 놀라지 마시고 웹사이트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원아카데미에 대한 설명, 원포렉스, 원체러티, 원보야지, 원비타, 딜쉐이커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설명을 보실 수 있고 다음은 우리의 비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성장의 기회로 비즈니스를 구축할 수 있고 지식에 대한 열망을 이룰 수 있으며 딜쉐이커 쇼핑몰의 고객이 되실 수 있습니다. 딜쉐이커를 통한 비즈니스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뉴스를 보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원에코시스템을 보여주는 것이 훌륭한 마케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수원공부방에서는 새롭게 오픈된 원보야지 여행클럽 사이트와 원에코시스템 뉴웹사이트에 대한 정보 공유와 최신 기사 내용을 중심으로 디지털화폐 환경의 변화에 대한 팩트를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원에코시스템은 개인의 삶을 책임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비즈니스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격려 댓글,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과 멤버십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